자, 주름 옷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반팔인데 요술 바지 같은 거하고 입어도 되는데 약간 밑이 버릴 처리되어 있어서 짧은 자켓하고 입어도 되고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즘은 요렇게 하나만 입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풀입니다. 물빨래 가능하고 사이즈는 뭐 팔십팔까지도 너무 이렇게 크면은 이렇게 해서 땅걸리 올라가겠죠. 근데 그 이외에는 다 맞을 것 같아요. 가격은 육만 구천 원. 이거는 랩 바지. 랩 바지인데 바지입니다. 보세요. 바지죠. 스커트인데 바지. 원단도 너무 좋고 면 혼방입니다. 찰랑찰랑하고 촉감이 찹찹합니다. 깔끔하죠? 응. 약간 세미 정장으로 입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걸 검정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는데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원피스 위에 입어도 되고 이렇게 약간 결혼식이나 이런데 갈 때 점잖게 입기도 괜찮아요. 요즘은 마이 같은 것도 너무 무겁게 입는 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 입으셔도 돼요. 사이즈는 팔십팔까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예. 제가 입은 요 정도면은 팔십팔까지 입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 채워서 입진 않잖아요. 검정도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 주름옷이 되게 많이 짱짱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단도 좋고 이렇게 입었을 때 굉장히 슬림해 보이잖아요. 예. 아무래도 주름옷은 주름옷끼리 입어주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어도 점잖고 세련되게 보일 것 같아요. 조금은 이렇게 이렇게 또 입고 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자리가. 그죠? 상가집이나 이런 데도 무난하게. 또 아니면 검정은 안 보이니까 제가 아까 이걸 입었는데 진짜 괜찮아요. 원단도 보세요. 짜임이 굉장히 짱짱해. 이 아이는 팔만 구천 원. 물빨래 다 가능하고요. 텐션이 너무 좋아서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랩바지하고 입어도 되고, 이게 기장이 그렇게 많이 안 길기 때문에 정장 바지하고 입어도 괜찮긴 한데 통이 좀 있는 걸 입어줘야 돼요.
요즘은 이렇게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요술 바지 요렇게 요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너무 잘 맞지 않아요? 음, 되게 날씬하게 보이잖아요. 완전 짝짝. 진짜 편해요. 그러면서 라인도 잡히고. 주름옷의 좋은 장점은 몸매가, 저는 지금 올인원 입었지만 그거 아니고도 아무리 뚱뚱해도 들어가 있는 부분을 제가 찾아서 들어가서 라인을 잡아줘요. 그게 장점입니다. 세탁하고 나도 복원력이 좋아서 그냥 바로 쫙 줄어들고, 보고 이렇게 너무 좋죠. 육만 구천 원. 이 아이는 십이만 구천 원. 자, 여기다가 또 다른 걸 한번 입어볼게요. 주름옷. 자, 화사하게 이렇게도 입었어요. 화사하죠? 어. 기분 좋은 화사함. 티라도 또 면티는 약간 헐렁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딱 붙어가지고 라인을 잡아줘. 잘록해 보이잖아요. 나름. 예쁘죠? 얼굴도 확 살아 보이고. 또 이런 마바지하고 같이 입어도 예뻐요. 요렇게 요렇게도 입어볼게요. 자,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 어. 요술 바지 아니라도 요렇게 약간 바지 통이 많이 넓은 바지하고 입어주면 여기가 라인이 잡히니까 약간 밑에가 좀 통이 있는 게 더 예뻐요. 요렇게 입는 것보다 훨씬 낫죠? 조금은 도회적인 느낌도 나고, 어, 화사하고 사이즈도 팔팔구구까지 오히려 상대적으로 슬림해 보입니다. 밑에가 편하기 때문에 이 바지도 팔십팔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 부담스러워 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은 보정이 되는 옷을 입고 입으면 더 좋겠죠. 세련미도 나고.
색깔 다른 거 한번 더 입어볼게요. 자, 보세요. 저한테 맞춰서 옷이 몇 번 입다 보면 질이나 어, 익숙해져 갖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 지금 새 옷이니까. 그러면 쭉 늘어나는 게 아니고 저한테 맞춰서 이렇게 모양이 잡아져요. 그러면 날씬하면 날씬한 대로 이렇게 모양이 잡힙니다. 예쁘잖아요. 그러고 조금은 배에다가 힘을 주게끔 라인이 좀 잡히면은 이렇게 조금 화사하게 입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쵸? 예. 요런 걸 입고 나중에 조금 날씨가 좀 쌀쌀해지면 잠바 같은 거 걸쳐도 되고 그냥 무지로 하나 입어줘도 되고 그래요. 여기다가 좀 더 쌀쌀하다 그럼 요런 거 입어주면 되라. 저 걸치면 되지. 다, 다 연결돼. 따로인 듯 따로 아닌 듯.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또 같이 조합이 되잖아요. 왜? 여기 진이고 여기는 또 줄이고 주름이고 나쁘지 않죠? 어. 이런 건 주름이라도 싸구려 아니거든요. 예. 주름도 여러 가지야. 끈끈한 것도 있고 조금 보들보들한 것도 있고, 근데 요걸 블라우스라도 보들보들한 거니까 육만 구천 원. 야는 십일만 구천 원. 국내 제작입니다. 야인 수, 수입이고. 화사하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어디 놀러 갈 때도 그렇고 포인트로 입기 좋아요. 사이즈는 뭐 팔십팔 반. 예. 이제 이 사이즈는 충분히 구구까지도 가능하다 치면은 이제 본인이 이런 데가 조금 부담스러우면 못 입는다 뿐이지 다 들어가. 봐봐. 그만큼 이제 커버를 해야지. 조끼를 입든지 뭐 남방을 걸치든지 해서 이제 레이어드해서 입는 거지.